네, 십육 강 B조, 아, 십육 강 C조 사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어, 광자포맛!
<laughs>
네.
삼 분 토스!
삼 분 토스.
삼 분 토스. 아, 일단 뭐, 예, 특정 상표는 일단은 가렸고요.
야, 역시.
<laughs>
아, 삼 분 토스 광자포 맛. 이거를, 아, 이제 자신 있게 걸면서 자신의 어떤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삼 분 안에 이제 끝났었던 이제 자신의 모습, 어, 모습을 말이죠.
야. 네, 눈물을 훔치고 있는 송채림 선수인데요. 리미짱이라는 닉네임을 쓰면서 프로토스 종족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송채림 선수 역시 팬층이 두껍다는 저것도 분명히 팬분들께서 해주신 걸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본인이 했다고 하면 정말 멘탈, 흔히 말하는 멘탈 갑 인정합니다.
네, 어, 진짜 멘탈이 정말 최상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물론 뭐 광자포 러쉬의 경기가 빨리 끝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좀 우울하다거나 이런 것들은 없었고, 예, 확실히 좀, 아, 다음 경기에 좀 대비를 잘해야겠다라는 이런 그, 아, 멘탈 케어라 그러죠.
네.
그런 것들을 좀 잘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아, 자신이 보여주지 못했었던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길 바랍니다.
네.
네, 맞습니다. 송채림 선수의 삼 분 토스 광자포 맛이라는 이런 로고가, <laughs> 이런, 이런 치어풀이 아, 너무나도 재미있는 소스를 가져온 우리 송채림 선수까지 만나봤고요. 자, 이에 맞서는 송채림 선수에 맞서는 유안나 선수 만나보시죠.
네, 유안나 선수 앞서 뭐 짧게 말씀드린 바와 있다시피 유닛을 다루는 능력, 그러니까 유닛의 스킬을 바로바로 그때그때 활용해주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알티에스보다 어, 좀 다른 장르 게임을 하면 훨씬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능력이거든요, 사실. 근데 어, 멀티태스킹이라거나 이제 생산을 꾸준히 하고 인구수를 뚫어주고 일꾼을 꾸준히 생산, 이런 참 많은 일을 해야 되는 알티에스에서는 컨트롤이 다가 아닙니다.
어, 그래요? 네.
음,
그런 운영 능력까지 갖춰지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막 뭐 말하자면은 미래의 조주희 선수 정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플레이 색채를 가졌다고 할까요?
오.
네, 그런 느낌은 있어요.
야, 역시 여성을 분석하는 능력 하나는 안준영 해설이 정말 짱인 것 같습니다.
네, 참 여러 방면에서 맞는 얘기입니다.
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유안나 선수 장아찌란 닉네임 그리고 프로토스 종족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어, 장아찌란 닉네임을 쓰고 있는데 어, 방금 전에 B조 사 경기에서 만나봤잖아요. 이진희 선수가 매실이란 닉네임을 썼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네, 뭐 초코소라빵 <laughs> 뭐 이렇게 입고 이렇잖아요.
이거 그럼 닉네임이 다 이어지는 건가요? 네네.
네. 네.
자, 초코소라빵에 이어서 매실 그리고 장아찌까지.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매실이라고 해서 매실주를 연상했었거든요.
어, 예, 아,
음.
매실주가.
굉장히 예, 뭐 단박에 납득이 가는 연상인데요, 그거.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뭐 매실하면 매실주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 않아요?
음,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네, 술, 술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일단은 별, 별 상관없는 얘기 드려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네.
자, C조 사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송채림 선수와 유안나 선수 만나봤습니다. 어, 제가 유안, 유안나 선수가 굉장히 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다라는 말씀을 하고 싶었는데 잠시 헷갈려갖고 조금 아쉬운 플레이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굉장히 김영은 선수를 상대로 비슷한 이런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 병력 운영하는 능력 자체가 김영은 선수보다는 조금 더 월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삼 분 토스 송채림 선수를 어, 우리 유안나 선수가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지금부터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C조 사 경기의 전장은 어느 곳일까요? 화면으로 보시죠. 네, 역시나 데드윙에서 펼쳐집니다. 사 인용 맵이고요.
네, 사인용 전장에서 좀 안정적으로 어, 멀티를 하고 난 이후에 에, 운영을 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 여기서 이제 뭐 기습적인 전략을 다시 이제 사용하는 쪽이 생기게 될지 아니면은 아, 주변에 있는 본진 주변에 있는 확장 기지를 아, 먹어가면서 좀 장기전인 장기전의 양상으로 넘어가게 될지 선수 준비 상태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 인용, 뭐 물론 이제 서치는 가를 가기에는 이제 경우의 수는 두 가지라서 뭐 삼 점 오 인용 정도로 불러야 될까요? 뭐 어쨌든 사 인용 맵이고 전장이 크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삼 분 안에 끝나진 않습니다.
음, 네.
그건 확실합니다.
오, 정말요?
그렇습니다. 예, 빨리 끝나지 않을 법한 이런 경기이기 때문에 이 맵에서도 이제 삼, 한 사 분 안쪽 삼 분 내에 좀 끝나면은 진짜 아, 이미지 메이킹 자신의 스타일을 확실하게 <laughs> 예, 보여주는 거겠죠. 삼 분 안에 끝내거나 아니면 끝나거나 하는.
이전 경기에서는 송채림이 삼 분, 아, 사 분 안에 경기가 끝났을지언정 이번에는 송채림이 끝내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뭐 전장을 감안하면 쉽진 않겠지만 정말로 해낸다면은 역사에 남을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삼 분 토스 치어풀 저건 정말 역사에 길이 남을 법한 그런 치어풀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일단은 두 선수의 표정 자체가 어, 굉장히 좀 편안해 보입니다. 아무런 머릿속으로 무슨 상상을 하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는 듯한 그런 얼굴로 보이고 있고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십육 강 C조 사 경기 데드윙에서 펼쳐지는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십육 강 C조 경기 시작됐습니다. 데드윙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 먼저 보시는 장아찌 유안나 선수 다섯 시 빨간색 프로토스입니다. 아, 오늘 유안나 선수가 생각이 정말 많을 거예요.
네.
네.
일단 뭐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분위기는 굉장히 좀 운동신경이 좋을 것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예.
아까부터 상처 주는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
어, 그게 칭찬인데 왜
아니 뭐,
아, 저한테는
상처죠?
예, 저는 되게 칭찬인데요.
아까 코뿔소라 그랬는데
네.
네.
유안나 선수한테는 운동을 잘하게 생겼다.
어?
자, 그리고
어, 네.
네.
아.
송채림 선수 한 시 파란색 프로토스입니다.
일단은 둘 중에 위에 아니면은 그러니까 위에 있는 한 시나 열한 시 쪽을 노리는 이런 그 전진 건물인데요.
음, 그렇죠.
이걸 야 이것도 어,
어, 발견할 것 같죠?
야,
어 이거 또 삼 분 <laughs> 아이고 예.
야, 유안나,
예,
아, 예, 이것도
아, 아이고.
예.
지금은 사 분 안쪽 사이즈인데요. 이게 만약에 제대로 통한다면은
<laughs> 그렇죠.
이렇게 되면,
혹은 역으로 너무 빨리 걸려서 대비를
이야.
어,
어, 걸리기는 봐,
완벽하게 당해도?
봤어요.
보기는 봤어요. 보고 난 이후에 이제 대처가 문제인 건데.
네. 네.
자, 봤는데 개의치 않고 직진합니다.
자, 이거를 그냥 광자, 광전사 컨트롤 자신이 있으면은 이관문 숫자만 맞춰주고 상대방 뛰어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나는 탐사정 하나 정도만 더 데리고 나와서 싸워도 무조건 막는다고 자신감으로 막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 진짜 변수가 너무 두렵다, 나는 최대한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재련소, 그렇죠.
어, 봤어, 봤어. 네.
재련소로 올리면서 막는 게 이거 자체는 확실히 더 막을 수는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전진에서 지금 현재 이관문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예, 광자포로 망한자 광자포로 흥할 수 있는
네.
그렇죠?
예, 이런 상황입니다.
어, 야, 이거 그러면 송채림이 제가 말했던 것처럼 뭐 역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네. 자, 변수.
추적자까지.
경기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가스, 예, 가스를 캐면서 뭔가 광전사가 아니라 추적자이기 때문에 사거리를 이용한 견제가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예전에 이제 조성호 선수라거나 백동준 선수라거나 이런 선수들이 이런 플레이 상당히 잘했었는데, 전진 이관문 추적자 빌드 이게 아 당연히 광전사겠지라고 생각하고 광자포 지으면은 광자포 사거리 밖에서 연결체가 날아가 버릴 수 있는 이런 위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전진 관문이라는 건 걸리기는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대처가 원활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일단은 열한 시 지역 쪽으로 정찰을 갔었는데 없으니까 바로 이제 광전사 하나 정도는 지금은 아, 한 시 지역 쪽으로 달릴 텐데, 자, 광자포의 위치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일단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양쪽으로.
그리고 추적자가 진짜 한 셋만 모여도 어, 얻어맞는 애 뒤로 살짝 뺐다가 다시 붙이고 쉴드 모아서 다시 치고 그러면서 광자포 외곽에 있는 한 개 정도야 우습게 깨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주요, 어, 뭐 빈틈 같은 경우는 가스통 뒤쪽으로 돌아가서 일꾼을 견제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은 아, 있기 마련인데, 자, 여기에 대한 대처가 빠르게 나오지 않으면 어, 수정탑까지 건설을 해가면서 예.
음, 그렇죠. 어, 언덕 수정탑, 이거 빌드 제대로 배웠는데요. 이 언덕 수정탑이 의미가 뭐냐면 언덕 시야입니다. 언덕 시야.
네. 아,
아우.
혹시나 상대방이 일꾼까지 쭉 데리고 나와서 수비를 할 때 뒤로 한번 빠지면서 언덕 아래서 언덕 위를 치기 위한.
자, 광전사로 슬쩍 찔러주고 있는데
예. 네.
나 이거는
빼곡히 차 있는 광자포입니다. 야, 이건 이거
요거 좀 아깝네요. 나중에
아, 예.
아.
추적자가 오면은 한꺼번에 같이 가면 되는데,
음. 어, 어,
오, 야, 이거
어, 이거 지금은
어, 어, 이거는, 아!
아.
아, 이게 사실 뭐, 아, 이게 지금 추적자의 가장 좀 그 목숨을 걸어야 되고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네.
음.
네.
추적자는 가장 의미 있는 숫자가 삼입니다. 삼. 세 개가 딱 모였을 때 그때 일 점 사하고 빠지는 컨트롤하기 시작하면은 효율이
어?
아이고, 이거 아.
확 올라가는데, 아, 어디 가나요, 자꾸.
계속해서 각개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조금은 모았다가 좀 심호흡을 좀 가다듬고 한꺼번에 들어가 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어느 정도 들어맞은 예, 그런 그 부분도 있기는 한데 이후에 예, 이것을 활용을 해서 경기에서 이득을 지금 전혀 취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전진 수정탑까지 잘 박았고 그 이후에 이제 추적자가 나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이후에 오히려 손해만 많이 받고 이득을 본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허, 허무하게 추적자 두 기와 광전사 한 기를 보내고 보내버렸습니다. 유안나.
네, 빌드에서 정말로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는 아주 큰 유리한 환경이 될 뻔했는데,
아, 아, 이거!
아, 이제는 알았어요. 패턴을 알았어요. 그냥 이렇게 아, 도발하면 끌려오는구나.
아,
따로 컨트롤을 안 하는구나.
음, 이건 광자포를 지어서 수비하는 거를 대처를 어, 만나본 적이 없는 거죠.
자, 이거 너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비하는 거를 상대를 안 해봤기 때문에 광자포 한 기가 차지하는 디피에스가 얼마나 굉장한지, 유닛과의 일 대일 싸움에서 웬만한 뭐 최종 유닛이 등장하지 않는, 않는 이상 기본 유닛한테는 광자포가 절대 안 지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지금은 그런 어, 인식 자체가 좀 없기 때문에 유닛을 아, 뽑아서 생산해서 보내는 이런 그 어, 액션만 취하다가 결국 손해를 많이 봤고요. 인구수가 막혔기 때문에 밑에다가 수정탑을 또 건설을 하기는 하는데 이미 막혔고 유닛 상황에서는 아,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지금 걸려있는 추적자만 나와도 아, 경기는 거의 끝낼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에요.
네, 드디어 추적자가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아,
결정적인 차이라고 한다면 차원 관문의 유무죠. 저 전진 추적자 빌드가 가스가 빡빡해서 원가스로 하는 거라 차관을 아예 업그레이드를 못 찍습니다. 그래서
어,
음.
이거는 예, 송채림 선수 한 오 초 십 초만 있으면 차원 관문 완성돼서 순식간에 추적자 수 거의 일 점 오 배로 맞춰버릴 수가 있어요.
이것도 또 유닛 흘렸는데요.
그렇죠. 아, 수정탑 또 깨면서 인구수가 막혔고요. 예, 차원관문 개발이 되고 난 이후에는 계속해서 공격으로 올 수밖에 없는 유안나 선수의 상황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송채림 선수가 좀 유리한 상태에서 상대방 본진을 보지 않아도 뭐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추적자 수가 이제, 이제 송채림 선수가 압도적으로 많죠.
네.
이게 차관 완성 직후에 한 번 딱 첫 쿨, 그때가 정말로 물량이 제일 많을 때거든요.
네.
자, 이전 경기에서는 송채림이 광자포로 눈물을 흘렸다면 이번 경기에서는 송채림이 광자포로 웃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망한 자 흥한다는 그 말, 어, 딱 맞아 들어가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광자포를 중심으로 흥하고 망하고 예, 이런 것들을 어, 두 번, 어, 경기 두, 어, 두 번째 경기에서 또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제는 광자포만 보면 송채림 선수가 떠오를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laughs> 관문의 위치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으니까 여기부터 장악하고
네.
네.
본진은 나중에 가도 된다는 생각 좋고요.
아, 수정탑부터 깨주고.
예. 정찰을 하고 난 이후에 대처, 뭐 재련소를 건설을 하면서 광자포 건설해주고, 예, 이런 대처는 뭐 결과론적으로 나쁘지 않, 않은 게 됐어요. 유안나 선수의 도움도 좀 있었고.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유안나 선수의 전진, 중앙 지역의 수정탑 자체가 시도는 굉장히 좋아 보였으나 이후 대처가 조금은 미숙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을, 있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중앙 지역에 있는 모든 건물들을 아, 제거하고 있는 송채림입니다.
네, 지금 들어오는 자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관문도 없죠. 그러니까 막 변수를 만들기 위해 뭐 우주 관문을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최소한 인공제어소 정도는 있어야 뭔가 이제 변수를 만들어 올 수는 있을 텐데 현재까지는 그런 변수가 아예 없는, 본진의
네.
네.
생산 건물이 없는 이런 상태의 유안나 선수고요.
멀티 하나요? 멀티 할 것 같은데요?
송채림, 예, 네, 기왕 할
송채림 선수가. 네, 그러네요.
어우.
거면 상대 앞마당에 해도 저는, 저는 사실 괜찮았다고 봐요.
음, 네.
광자가 충전 러시. 예.
아직까지는 송채림 선수가 조금은 좀 조심스러운 플레이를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laughs>
아, 지금 뭐 끝난 것 같이 보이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니거든요.
예. 예, 뭐 상대가 이제 아, 경기 포기 선언을 하기 전까지는 경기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건 예, 확실한 거니까요.
그렇죠.
지난번 경기 때 이제 빠르게 경기가 끝났다는 거에 대해서 좀 상처를 많이 받고 이번에는 아주 여유 있게 상대방이 지금 반항하지 못할 정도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여유 있게 압도적인 물량으로 고테크로 경기를 끝내보겠다.
네.
뭐 폭풍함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최유정
네.
폭풍한. <laughs>
최유정 선수가 이제 한 종로 정도 되는 거고
음.
네.
유안나 선수가 이제 한강이 <laughs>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 정말 기상천외한 이런 유닛 이름이 많이 나오네요.
음.
폭풍함이라니요. <laughs> 제가 첫 경기 때 전, 전투순양함을 봤었는데 여기서 전, 아, 폭풍함을 볼 수 있을까요? 기대를 좀 해보고 싶, 싶긴 합니다만.
네, 그럼 뭐 선수가 마음 먹으면은 충분히 지금은 뽑을 수 있는 이런 그 아, 상태이고 자원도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 본진 안쪽에 가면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송채림 선수가 잘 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티를 시도를 하면서 가스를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깜짝 놀랄만한 물량을 나는 보여주겠다 이러면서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 송채림입니다.
네. 어, 가스를 엄청나게 빨리 지은 탓에 광물이 부족해서 어, 가스가 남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아, 예언자 선택은 뭐 좋아 보입니다.
네.
네.
상대방에게 정신적인 데미지를 자신이 광자포에 받았던 거에 한 두 배 정도로 줄 수 있는 그런 유닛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자, 예언자를 뽑아주고 있는 송채림 선수입니다.
앞마당도 가져갔고 뭐 변수는 완전히 없는 상태이니까요.
네.
자신이 하고 싶은 이런 플레이를 충분히 보여줘도 되는 상황입니다.
아, 저 진짜 폭풍함 보고 싶긴 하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자, 예언자로, 예언자를 일단 유안나 선수 진영으로 보내보고 있는 송채림입니다.
네, 요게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타이밍에 끝나는 게 훨씬 더 확실한 승리다라는 거는 맞는데 사 분 만에 한번 경기를 졌기 때문에 실전 감각이라거나 손을 푼다거나 이런 의미에서는 좀 더 하나라도 뽑고 다뤄보는 게 더 장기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에 이렇게 테크 유닛도 한번 예언자로 때리다가
음. 아, 일꾼 다
아,
네.
죽이겠는데요?
가뜩이나 가난한 유안나인데,
어, 어.
오, 아.
와! 어우.
자, 그렇지만 일꾼 피해가 너무 컸습니다.
자, 일, 예, 이미 뭐 어, 자신의 초반 전략이 걸렸을 때부터 그리고 이제 추적자가 잡혔을 그 순간부터 경기는 어려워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네.
일단 송채림 선수가 전진 수정탑까지 건설을 하면서 끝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언자까지 한번 더 뽑아주는 모습이고요.
네.
자, 유안나 선수 진영 앞쪽 앞마당 멀티 쪽에 수정탑을 지어주고 있는데 보통은 저런 요게 좀 팽팽한 그런 경기 때 저런 빌드를 쓰게 된다면 상대방이 좀 허를 찌르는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근데 이렇게 좀 숨겨, 숨긴 대놓고 수정탑을 지어도 될 만한 그런 상황으로.
네. 그렇죠. 뭐 사실 저 수정탑이 걸려서 파괴되려면 상대방의 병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어, 무서워서 어떻게 집을 비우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병력들이.
지금 병력이 인구수가 채 삼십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아, 또 괴롭히러 왔어요.
반응 자체도 지금은 너무 느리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지상병력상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건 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이제 경기를 이어가기가 좀 어려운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네.
자, 이거 지금,
파수기 셋과 추적자 둘.
음. 요거는 예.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는 예언자거든요.
삼 프로토스조거든요. 그 조에서 송채림 선수가 이렇게 예언자 활용하는 거를 방금 이렇게 보여줬다는 거는 어, 남은 경기가 뭐 재경기가 되거나 이럴 가능성도 생각을 했을 때 나는 프프전에서 예언자도 이렇게 잘 다룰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병력을 무시하고 일꾼만 점사하는 컨트롤 이런 거 방금 깔끔하게 잘 들어갔었거든요. 역장이 빈틈 살짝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전사는 지나가는데 추적자는 못 지나갈 정도의 살짝 빈틈이 있습니다.
네.
파수기는 지나가죠.
꽉 채워주지 못한 아, 역장의 위치였는데 자, 아직까지도 송채림 선수는 뭔가 아직까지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분이 덜 풀린 듯한 그런 듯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자, 드디어 올라갔고요.
내가 이 정도의 물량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음, 나한테 필요한 건 오직 시간이었을 뿐이다.
음.
병력은 하나도 없고 광자 확충전으로 막아보고 있지만 야, 이거 그냥 이대로 경기를 포기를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유안나 선수로서는.
예. 차분하게 본진 안쪽까지 들어가서 뭐 광자와 충전이 걸렸든 말든 연결체 점사해서 거의 이제 내쫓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네.
연결체는 깨졌고요. 지지를 선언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송채림 선수가 일 승을 따냈네요. 드디어 네, 기분 좋은 광자포로 흥해, 아, 울었다면 이번 경기는 광자포로 웃을 수 있었던 C조 사 경기 송채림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이제 정찰이 좀 부족해서 광자포에 맞아서 빠르게 이제 케이오를 당한 이런 송채림 선수의 상황이었지만 이번에는 아, 빠른 정찰을 통해서 광자포 대비 잘했고 그 광자포 대비에 아, 유안나 선수가 유닛을 갖다 좀 바친 이런 그 경기 운영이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물량을 선보이면서 송채림 선수가 지난 경기 최단, 최단 시간 패배에 이어 이번에는 아, 조금 이제 운영을 보여주면서 일 승까지 거둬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번 경기에서 송채림 선수가 승기를 거의 완전히 잡아간 상태의 모습으로 보였는데 송채림 선수는 끝까지 어, 자만하지 않고 계속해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줌으로써 계속해서 뭐 좀 자존심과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이런 모습, 경기 양상들을 계속해서 보여줬던 플레이였고요.
네. 송채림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 앞서 이제 일 패로 출발했던 박연지 선수와는 조금 이제 느낌이 다를 수가 있는 게, 송채림 선수가 자력으로 이제 이 승을 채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이후에 최유정 선수가 삼 승을 해줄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삼 승 한 명, 이 승 일 패 한 명 이렇게 되면은 거기서 그냥 바로 끝이거든요.
네.
바로 어, 상위의 일, 이 위로 진출이 확정이 되고 이제 이 패자 한 명, 삼 패자 한 명 이렇게 탈락을 하는 그런 구도가 나올 수가 있어서 송채림 선수가 지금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꽤 높아 보입니다. 정황상.
네. 자, 이렇게 되면 유안나 선수가 일 승 일 패, 송채림 선수가 일 승 일 패씩을 각각 가져갔는데, 자, 이거 C조가 가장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최유정 선수가 될 것 같고요.
네.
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송채림 선수가 가장 좀 우위에 있다.
네, 이 위 후보로 이제 가장 높은 어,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아, 일단은 C조도 조금씩은 아, 약간 수면적으로 오픈되어 있는 것은 아직까지는 최유정이고요.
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조 사 경기 송채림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고요. 이제 계속해서 오늘의 마지막 경기를 잠시 후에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D조 사 경기 어, 박세희 선수와 김아름 선수의 경기가 잠시 후에 펼쳐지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